네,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최덕문입니다.
잘생겼다!
아주 감동의 바다, 스케일의 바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안보현입니다. 노량 정말 재밌으니까요. 주변에 홍보 많이 해주시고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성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노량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명입니다. 자, 노량 respect! 안녕하세요. 이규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노량 재밌게 보시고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화이팅!
I say no, you say 량. No, No, 여러분 감사합니다.
량! 량!